어,
그냥 그냥 다 들어가고 나누면 되지 않아요?
아니 이거 씨발 사운드 왜 올리나 했더니 위에 방송 사운드가 켜져 있었네.
화면 일부러 안 킨 겁니다.
아, 밀키웨이님 팔로우 감사합니다.
맞아, 발키리.
샷건 들고 맨날 나 뛰어다니는데.
그거 맞나?
엘라 컷?
오오오오오 저기야 오오오 오 저기야 오오오
모치 컷?
오야 오야.
오! 살살해요 살살.
오야 오야.
<laughs> 아 까비 까비.
카폰 보여줘요? 카폰 보여주나? 죽는 거 보여주나?
죽었다.
어 아무 아무것도 안 했는데 이겼다.
나이스. 그 상태로 바로 뚫으시고요. 옆으로 쏘, 그거 숨으세요. 아마 그거 또 하면은 바로 툭 날라올 거예요. 저게 그 멜로시.
멜로시 컷.
누워있다 누워있다 누워있다.
아!
누워있어 누워있어. 피 한 칠십?
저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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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
한 피 칠십. 나이스 다운.
에어컨? 나 일단 들어가 본다 그냥 못 밖으로.
한 명 더 다운. 아마 한 명은 오른쪽에 있고 한 명은 왼쪽에 있을 거임. 엘라 샷건. 이 층에 제로도 있음. 퓨즈.
아 퓨즈가 존나 무섭네.
제로 컷.
나이스.
Nice nice nice.
퓨즈 컷.
할 수 있다 리전 할 수 있다 리전 할 수 있다 리전 할 수 있다 리전.
아니 이게 머리통이 안 나가?
으쌰 으쌰.
이쪽으로 이쪽으로 막아가지고 미라고 이쪽.
짝타 좀 막아주실 분.
드론 하나 들어왔고.
오케이.
짝타 막아주세요.
좀만 더 오른쪽. 오케이, 그쪽.
저 딱타 짝타로 갈 거거든요. 나머지
하고 이쪽. 거기는 이제 앉아. 아, 아, 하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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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. 거기 이제 앉았어.
거기
네 옆에 좀 막아주실 분?
어디?
없어요.
여기?
네, 제가 막을게요.
여기 아니잖아.
내가 막음 그냥.
잠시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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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.
밴 없었잖아.
지금 벨 안 했네? 우리 몽타뉴? 뭐 하는 거야? 우리 몽, 몽, 몽타뉴 벨 안 했어.
아 도깨비 있었네? 도깨비 계단 쪽으로 왔어요.
이거 뭐
아
타워 진입 타워 진입.
쏘리.
일 층? 일 층으로 가?
칼전 진입.
아! 씨발!
뭐야, 어디야?
아이씨! 아, 기습당했어.
이겼다 이겼다.
나이스.
아니, 아니, 왜 이기는 건데? <laughs>
<laughs>
아, 칼전 개재밌네 진짜.
여기서 발견된 하나.
칼전 진입.
아! 씨발!
뭐야, 어디야?
아이씨! 아, 기습당했어.
이겼다 이겼다.
나이스.